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수험생 부모님들께서 자녀분한테 어디까지 해줘야 되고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명확하게 세 가지 원칙을 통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녀분이랑 트러블 날 일 없이 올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제 무턱대고 뭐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안 좋은 결과가 일어날 확률이 큽니다. 제가 뭐 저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 수능을 경험하지 않으신 세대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녀분하고 부모님의 생각 차이가 큰 경우에는 예, 점점 갈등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고 그 해의 수험 결과도 좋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수험이 다 끝나고 이제 이십 대, 삼십 대가 되어서도 부모님과 자녀의 마음속에는 이제 그 어떤 고삼과 수험 시기에 좀 피멍이 들어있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미리 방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우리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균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밸런스가 잡혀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 수험 생활에 있어서 부모님의 의견도 중요하고 자녀분의 의견도 중요해요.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가 균형을 이룬 상태에서 의견을 건강하게 주고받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현실은 어떠냐면 공부나 학원에 있어서 모든 부분을 전부 부모님이 주도하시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공부나 학원 같은 걸 전부 다 자녀가 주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쪽으로 쏠려버리게 되면 밸런스가 깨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네, 그 해의 결과가 좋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고 이후에도 마음속에 상처가 남을 수 있으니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원칙을 꼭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원칙, 첫 번째 제일 역할은 부모님께서 자녀를 신뢰하기 위해서 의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냥 무조건적인 신뢰를 해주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으실 수 있는데 안 됩니다. 예. 무조건적인 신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신뢰를 하기 위해서 의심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여러분들께서 그 신뢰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자녀분을 검증하는 절차, 근거를 확인하는 절차를 꼭 거치셔야 됩니다. 이걸 거치지 않고 그냥, 그러니까 자녀가 열심히 하지도 않는데 무조건 신뢰하는 경우, 이건 이제 좋지 않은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지도 못하시는데 얘를 무조건적으로 믿음을 보낸다. 그럼 나중에 결과가 안 좋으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상처받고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 얘기는 뭐냐면은 자녀를 신뢰하기 위해서 일단은 근거를 믿기 위해서 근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거를 확인하시라는 이야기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그냥 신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 챙겨주시고, 그리고 앞에서는 믿는 척하고 뒤에서는 의심하는 거 당연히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학부모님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뭐 여기저기서 이제 얘기를 해요. 자녀를 믿어줘야 된다. 근데 속으로는 이게 믿음이 안 가. 근데 <laughs> 외부에서 이제 믿으라고 해서 겉으로는 믿는다 믿는다 하지만 뒤에서는 이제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애들이 그거를 다 느껴요. 알아채고. 그래서 앞에서 믿는 척하고 뒤에서 의심하면 얘네들도 앞에서는 잘 되고 있다고 하고 뒤에서는 딴 생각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거는 좋지 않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부분이 신뢰의 근거가 있어. 예를 들어서 자녀분이 이전이랑은 전혀 달라졌어. 열심히 공부를 해요. 플래너도 열심히 쓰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기상시간도 잘 지키고 열심히 해. 근데 우리 부모님이 열심히 하고 있는 그 근거는 봐주지를 않고 과거의 데이터로만 판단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이제 막 삼월달, 사월달 그 두 달간 바짝 한다고 그냥 생각하고 이 삼, 사월달 열심히 한 거는 쳐주지 않고 작년에 수험 실패한 거를 끄집어내서 올해 너 이렇게 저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제 막 야단을 치시는 경우. 그럼 이제 자녀분은 어떻게 생각이 되냐면, 아니 올해 이제 이월, 삼월, 사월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안 해주고 이미 과거에 작년에 그거는 내가 아닌데 내 모습이 아닌데 이미 변화했는데 왜 자꾸 그걸로만 뭐라고 하시지? 이러면서 이제 불만이 쌓이기 때문에 신뢰의 근거를 우리 부모님들이 확인을 제대로 안 하시거나 아니면 신뢰의 근거가 보이는데 과거의 것을 더 크게 적용하실 경우에는 아이들이 예, 오히려 힘을 잃고 부모님에 대한 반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공부에 힘이 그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신뢰의 근거가 없는데 무조건적인 신뢰를 보내는 건 당연히 절대 안 되겠죠. 그러면 대체 우리 자녀를 신뢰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첫 번째가 기상시간과 취침시간을 정확히 지키느냐입니다. 두 번째가 플래너를 제대로 쓰고 지키느냐입니다. 세 번째가 공부의 효율성과 공부량을 제대로 소화하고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점수보다는 한 달마다의 공부량을 체크해서 어, 한 과목당 그래도 교재 한 권씩은 최소 한 권씩은 끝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한 달이 지났는데 과목별로 한 권씩 안 끝난다. 그거는 조금 애매해요. 물론 두꺼운 교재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우리 부모님들께서 공부량을 체크해서 이게 한 달 정도 계획대로 그 공부량을 제대로 쌓고 있는지 아닌지를 체크하셔서 너무 적으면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다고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그쵸? 그리고 공부량이 지나치게 너무 많으면 오히려 꼼꼼함이 좀 떨어지고 있는지, 있는 건 아닌지 그거를 좀 챙겨보시면 좋겠고, 뭐 과외라든지 학원 수업을 하고 계신 경우에는 이제 그 해당 선생님한테 좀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이 열심히 하고 있나, 잘하고 있나, 잘 못하고 있나를 그때그때 점치셔야 됩니다. 요러한 이제 근거가 잘 잡힌다, 자녀분이 열심히 하고 있다 판단이 되시면 그때 신뢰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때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믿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분들한테도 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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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널 신뢰할 수 있다. 앞으로 열심히 해라. 이렇게 되면 애들은 이걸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녀분 입장에서 나는 제대로 하는 게 없는 것 같고 이게 제대로 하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부모님이 자꾸 널 믿는다 믿는다 하잖아요. 부담돼서 환장합니다, 애들도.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과거에 애들이 열심히 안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올해 요 근거를 제대로 잘 지키고 있다, 데이터가 잘 쌓인다, 약속을 잘 지킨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우리 부모님도 믿어주셔야 돼요. 어, 네가 좀 변화하고 있구나, 바뀌고 있구나, 열심히 해라, 응원한다. 요렇게 되면 선순환을 탈 수가 있는데 그거를 안 하시면, 못 하시면 자녀분은 자꾸 삐딱선을 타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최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자녀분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이걸 정하시는 게 좋은데 이미 지금 삼월이라 시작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자녀분하고 좀 식사 자리를 만드셔가지고 이거를 내가 좀 이렇게 봐도 되겠냐, 그래서 플래너도 한번 보시고 자녀분의 공부 현황에 대해서도 대화를 나눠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 네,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디씨디 빅마우스로 오셔서 저에게 코칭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일 주, 이 주 정도는 조금 코칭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데 하여튼 절박하신 분들은 제가 진행해 드릴 테니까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역할, 두 번째 원칙은 뭐냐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학원과 강사를 골라주시는 선구안이 되게 중요하세요. 이거는 특히, 어, 뭐 고이 때부터 중요하게 적용되는 상황인데, 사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저학년일 때 이제 부모님이 학원이나 뭐 선생님들 상담을 하는 거예요. 근데 들어보니까 대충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자녀분을 억지로 싫다는데 그 학원에 보냈어. 근데 결과가 안 좋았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얘가 이제 엄마 아빠 말을 안 들으려고 그래요. 그냥 지가 혼자 하겠다고 고집을 피우기 시작해요. 왜? 예전에 한번 믿고 가봤는데 잘 안 돼서. 그럼 얘 입장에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 선생님을 못 믿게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엄마 아빠를 못 믿게 되는 거예요. 왜? 엄마 아빠가 가라 그래서 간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를 못 믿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결정권은 그 자녀한테 주셔야 되는데, 어, 그 결정권을 이제 자녀한테 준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걸 네가 들을래 말래 그게 아니라 일단 상담은 보내는 거예요. 상담. 상담 자리에 자녀랑 같이 가는 거예요. 상담 자리에. 그래서 그 선생님하고 대화를 충분히 해서 얘 스스로 이걸 들어봐야 되겠다. 그때 결정권을 주라는 거예요. 상담을 갈래 말래 이거부터 결정권을 주는 게 아니라 상담은 부모님이 가자 그러면 자녀가 가도록 하세요. 엔간하면. 너 나랑 그 선생님한테 상담 한번 받아보자. 상담 받아서 손해날 건 없잖아요. 상담을 받으러 가는 거는 강제하시고 그 상담을 듣고 나서 수업을 들을지 말지는 자녀한테 결정권을 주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결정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상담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화라든지 방문 상담 시간이 최소 한 시간 정도 확보되는 강사를 찾으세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대형학원 같은 경우는 원장님이나 실장님이 상담을 해주시는 경우가 많을 텐데, 뭐 대형학원은 어쩔 수 없고 뭐 과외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이제 과외 강사 주로 아니면 뭐 학원 강사 구하실 때도 좀 이제 원장님이랑 실장님이라도 한 시간 정도 대화를 같이 해서 같이 해서 애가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고 이전에 또 뭐 고민이 있었다든지 의심이 되는 거라든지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상담해보면 그런 게 무조건 있거든요, 애들이. 그런 거 이제 좀 해소를 시켜주고 이렇게 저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해서 스타일도 점검해보게 하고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해주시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부모님들이 하셔야 되는 역할인 거지. 엄마 아빠가 이거 좋은 선생님 알아왔어. 무조건 들어. 해서 보내는 건 약간 선을 넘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단순히 그 강사의 실적만 보지 마시고, 실적은 기본이죠, 그쵸? 예, 이건 잘 돼야 되는 거고 당연히 그 사람이 학생을 잘 아는 강사인지, 그리고 학생들한테 좀 친절한지, 그리고 수업 때 뭐 수업 이외에 뭐 학생이랑 좀 일 대일로 접촉할 수 있는 뭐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뭐 되도록이면 교사 자격증 있는 사람인 게 좋아요.
학원파는 희한하게 자격증이 없는 사람들이 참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사범대 사 년 동안 진짜 아이들 잘 가르쳐 보겠다고 이렇게 결심하고 간 사람들이 더 낫겠죠, 아무래도. 물론 뭐 이상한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어요. 그렇지만 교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래도 예, 좀 더 낫더라. 예, 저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부모님이 보시기에 최고의 강사라도 자녀의 견해는 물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예. 자녀에게는 물을 필요가 없을까요? 아니죠. 무조건 물어보셔야 되죠. 그래서 무조건 상담까지는 데리고 가셔야 되고 그 자리에서 자녀가 결정할지 말지 결정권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이제 상담도 강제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상담이라는 거는 새로운 사람이랑 이제 대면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자녀분한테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죠. 근데 대부분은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돼요. 왜냐면 상담이라는 게 이전의 문제점을 돌아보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대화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좋은 계기라는 게 그냥 혼자 내버려둬서는 잘 생기지가 않고 어떤 사람, 좋은 사람, 좋은 선생님을 만났을 때 특히 이제 그 전환점이 되게 오는 경우가 많아요. 터닝 포인트가 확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장 큰 계기는 좋은 강사와의 만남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선생님하고 컨택해보고 이 사람들이 뭐 괜찮다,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 괜찮다 생각이 드시면 부모님 먼저 컨택해보시고 어, 상담은 좀 자녀한테 무조건 같이 가자, 네, 가서 좀 이제 계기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설득을 하셔서 가신 다음에는 결정권을 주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 제삼 역할, 삼 원칙은 뭐냐면 자녀의 진로와 목표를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과를 정해서 너 여기 가라, 이 대학을 가라, 이런 건 되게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공부라는 게 기본적으로 되게 힘든 과정인데 그 공부하는 이유마저도 강제된 것이다. 그러면 이게 하기가 싫고 절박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얘네가 스스로 뭘 이제 하고 싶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아이들이 목표가 별로 없죠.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 말고 그럼 잘 먹고 잘 살려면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시고 네가 좋아하는 게 진짜 뭐고 그걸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걸 계속 물어보시고 목표에 대해서 좀 생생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만약에 어떤 대학에 가고 싶다 그러면 꼭 그 대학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뭔지 그걸 물어보셔야 돼요. 애들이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원서 지원철 전까지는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애들이. 근데 점수가 나오고 수능 성적표가 딱 나오잖아요. 그때 하고 싶은 게 생겨. 왜 그럴까요? 예, 점수 때 맞, 점수가 나오면 그 점수보다 높은 대학, 높은 과는 좋아 보이고 그거보다 낮은 과는 눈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것도 진짜 하고 싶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뭔가 지금 현재 내 상태보다는 그게 더 좋아 보이니까 막연하게 그거 가고 싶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대학 가봤자 걔네들의 인생이 별로 별 볼 일이 없어요. 진짜 하고 싶은 걸 해도 될까 말까인데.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얘가 모르면 상담을 계속 받게 해주세요. 진로 상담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 상담을 계속 해주시고, 그리고 계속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 꿈을 생생하게 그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대학 같은데 뭐 외식을 하더라도 그 대학 주변이라든지 그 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시간도 보낸 다음에 외식을 한다든지, 요렇게 하면 얘네들이 뭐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기겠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부해라, 일찍 일어나라, 최선을 다해라, 이거는 진짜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이거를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녀한테 말을 안 해도 애들이 이 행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공부하고 있는 행위가 너한테, 자녀한테 열 배, 백 배, 천 배, 만 배가 되는 엄청난 이익을 불러올 거라는 그런 어떤 좋은 행위다. 요거를 무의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계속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그래서 이제 진로 상담을 받게 해주시라는 거고요. 그래서 요약을, 그 정리를 드리자면, 일단은 부모님하고 자녀가 건강하게 소통하시는 게 중요한데, 그 소통을 하시려면 먼저 우리 부모님께서 자녀를 신뢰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신뢰를 하려면 먼저 근거를 잡으셔야 돼요. 근거 없이 신뢰를 받는 건 자녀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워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두 번째는 여기 있었죠? 학원과 강사를 고를 때 부모님의 선구안이 필요한데, 부모님이 좋다라고 생각되는 강사가 있으면 그 수업을 바로 들어라 하지 마시고 강사하고 상담을 받아라. 상담 받는 것까지는 네, 무조건 필수로 하게 하시고, 그 상담을 받으러 가서 그 수업을 들을지 말지 결정권은 자녀한테 주시라.
그러면 우리 부모님의 믿음을 지킬 수 있다. 그리고 부모님들께서 직접적으로 공부해라, 일찍 일어나라, 최선을 다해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자녀의 진로, 진짜 하고 싶은 게 뭔지 또 목표가 뭔지 이거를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하셔서 최대한 생생하게 이거를 그릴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해주셔라. 외식도 그 대학 학교 앞에서 하시고 학식도 같이 가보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대치동 빅마우스는 향후에도 수능 논술, 입시에 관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